네, 이십일 번 아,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정답률 나- 어, 굉장히 높았어요. 그쵸? 팔십구 퍼센트 정도 됐었고요. 아, 그 다음에 얘도 시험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요. 어, 네, 저는 뭐 별 한 세 개 정도 드릴게요. 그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대건고 같은 경우, 대건고 일 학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학교 선생님들이 어떤 질문 되게 좋아하는지 아시죠? 오, 그쵸. 교, 교훈적인 거. 네, 학교 선생님들 교훈적인 거 특히 대건고 선생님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십일 번 문제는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어, 삶에 교훈을 줄 수 있는 저도 서, 이선 어, 저도 굉장히 이 지문을 보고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대건고 같은 경우에는 이 지문이 좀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제 먼저 얘기해두고 갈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뭐 눈에 보이는 그런 결과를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눈에 보이지 않는 invisible한 거, 근본적인 fundamental한 것을 좀 바꿔야 된다라는 게 이 전체 글의 요지였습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죠. Imagine a tree. 나무를 한번 상상해 보자. 나무를 한번 상상해 보래요. 지금 비유할 거예요. Let's suppose 가정해 봅시다. Suppose 가정하다라는 동사입니다. 뭘 가정하냐? This tree, 이 나무가 represent the tree of life. 인생의 나무라고 한번 어, 대표해 보자. 다시 한번 한번 나타내 보자죠. Represent가 동사로 나타내다라는 표현입니다. 나무를 인생의 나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고 나타낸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래서 represent, stand for라는 요 어, 어휘 표현까지 같이 가져가 주세요. On this tree, 이 나무에는 there are fruits, 그쵸? Fruit, 열매가 있습니다. 자, 지금 비유해요. life랑 비교할 거죠? In life, 인생에서는 our fruits are called our, our result. 우리의 나무, 아, 우리의 열매는 be called 명사입니다. 자, 우리 해석 어떻게 하죠? 다시 한번 be called 명사, 명사라고 불리다입니다. 뭐라고 불리냐? result라고 불립니다. 자, 이 표현도 다시 기억해 두셔야죠. result는 결과죠. 즉, 열매가 과실이 뭐라고 불린다? 결과라고 불린다. 그래서 결과와 좀 같이 쓸 수 있는 동의어를 좀 써보자면 쌤 수업 시간에 한 우리 학교도 있을 거예요. outcome, 그 다음에 뭐 있죠? 그쵸? consequence 있을 거고 뭐 사전상의 완벽한 동의어까지는 아니겠지만 문맥상 여러분 동의어를 좀 찾아주자면 뭐 있겠어요? 그쵸? 성취 정도 되겠죠? Accomplishment 요 정도로 좀 찾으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So we look at the fruits, our results. 우리가 열매를 봅니다. 우리가 결과를 봅니다. 그리고 we don't like them. 그들을 좋아하지 않아요. 자, 여기 세미콜론 있죠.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이유는 there aren't enough of them. 충분치가 않아서요. 열매나 결과가 충분치가 않아서 they too small. 너무 작아서 or 즉 혹은 they don't taste good.
별로 맛이 없어서요. 그러니까 결과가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거죠. So what do we tend to do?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하는 경향이 있는가? Tend to 경향이 있다라는 표현이죠. 그러니까 우리 우리의 경향은 어떠냐면 most of us, 우리의 대부분은 put even more attention, 훨씬 더 많은 집중을 줍니다. 혹은 뭐 주의를 둡니다. 혹은 focus, 집중을 줍니다. 그래서 even은 훨씬이라는 표현인 거 다들 아실 거고 on the, on the fruit, 과실이나 혹은 result, 결과에 더 많은 뭘 둔다? attention과 focus. 그쵸? 주의와 집중을 더 줍니다라는 표현입니다. But what is it that actually creates those particular fruits? 하지만 자, 여기 구문 굉장히 중요해요. 자, 쌤이 따로 체크를 좀 해볼게요. 자, 다시 같이 읽어볼게요. But what is it that actually creates those particular fruits? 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의미는 대충 여러분들이 좀 알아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뭐가 질문이 들어오냐면 여러분 잘 보세요. What is it? 도대체 이 that은 뭐고? 그쵸? Is it? What is it? 해놓고 여기 또 어떻게 동사가 또 들어오고 요렇게 이제 물어보시는데 자, 쌤이 하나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구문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it, that 강조 구문입니다. 아이고, 강조문, 강조 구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쌤, it과 that 사이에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요 라고 지금 물어볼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 여기서 강조해 놓은 건 뭐냐면 what이에요, what. 도대체 무엇인가 라는 이 무엇이 지금 강조를 하고 싶거든요. 근데 이 문장 자체가 의문문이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여러분 의문사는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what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강조하고자 하는 거는 사실 what이었어요. 자, 해석하실 때 강조 구문 해석하실 때 어떻게 하면 제일 좋더라? that절이야 부터 먼저 강조를 해, 어, 먼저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that절이야 하는 것은 바로 무엇인가? 이렇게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create 만드는 것, those particular fruit 그 특정한 결과 열매를 만드는 것은 바로 무엇일까? 그래서 지금 필자가 말하고 싶은 건 그쵸, 그 결과를 만드는 게 도대체 무엇인가 강조하면서 얘기하는 거죠. 계속하겠습니다. It's the seeds and the roots that create those fruits. 여러분 눈치채셨나요? 얘도 마찬가지로 it, that 강조 구문입니다. 다시 한번 얘도 it, that 강조 구문입니다. 해석 어디서부터 하는 게 좋다? 뒤에서부터 하는 게 훨씬 좋다.
그러한 열매를 만드는 것은 바로 뭐다? Seeds, 씨앗과 뭐다? 그쵸? 뿌리입니다. It's what's under the ground that creates what's above the ground. 여기도 여러분 구문 좀 잘 봐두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it, that 강조 구문입니다. 다시 한 번 더 it, 그리고 it, that 강조 구문이에요. 자, 이번에는 근데 중간에 들어온 게 뭐가 좀 보이세요? What 절이 보이시죠? 네, what 절 좀 잘 기억을 해주시고 해석 다시 해보겠습니다. 만드는 거요. 자, 만드는 거의 목적으로 지금 what절이 온 거예요. 자, what이 왔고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하기. 땅, above, 위에 있는 것을 만드는 것은 바로 뭐다? 그쵸? What's under the ground, 땅 아래에 있는 것이다. 되셨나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또 강조 구문입니다. It's what's invisible that creates what's visible. 자, 이때 강조 구문 해주시고 해석 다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보이는 것을 만드는 것은 바로 뭐다? 보이지 않는 것이다. 자, 그래서 어휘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다시 한번 보이는 것을 만드는 것은 바로 보이지 않는 것이다. 어, 다시 오세요. So, what does that mean? 도대체 그게 의미하는 게 뭘까? 다시 한번 설명 한번 해볼게요. It means that that절 이하를 의미하는 거야. 그것은 뭘 의미하냐면 if you wanna change the fruit, 당신이 만약에 뭘 바꾸고 싶으면 fruit, 그죠? 결과를 바꾸고 싶으면 you will first 먼저 have to change the roots, 뿌리를 바꿔야 할 거야. 혹은 seed를 바꿔야 할 거야. If you wanna change the visible, 만약에 보이는 것을 바꾸고 싶잖아. 그러면 you must first change the invisible. 보이지 않는 것을 먼저 바꿔야 한다. 여러분 되셨어요? 자, 요거를 그냥 요 나열을 좀 많이 해놔서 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얘가 ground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자, 여러분 위에 있는 거 뭐라고 하죠? 그쵸? Above the ground. 그 다음에 땅 아래를 뭐라고 했더라? 그쵸? Under the ground. 그래서 나무에 비유를 했잖아요. 그래서 음, 처음에 나왔던 게 fruit이죠. 열매입니다. 그건 다시 눈에 보이는 거니까 뭐? 그치? Result, outcome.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은 눈에 보이는 거죠. 그래서 visible. 아이고. 자, 눈에 보이는 거예요. 하지만 요게, 여기에 있는 걸 바꾸려면, 여기에 있는 걸 만들려면 어디에 집중해야 된다? Under the ground에 있는 걸 훨씬 더 집중을 해야 되고 바꿔야 된다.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해줬던 게 뭐예요, 여러분? 그쵸? Seeds and roots였고 맞나요? 그 다음에 또 뭐였죠? 그쵸? Under the ground, invisible. 결국은 보이지 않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되셨죠? 그래서 결과를 바꾸려면 우리의, 자, 좀 지우고, 결과를 바꾸려면 우리 뭐를 뭘 해야 되는 거예요? 근본적인 것부터 바꿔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근본적이라는 단어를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근본적인이라는 단어는 fundamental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Okay, so if you want to change your outcome result, you, you have to change the fundamental. 그쵸? 근본적인 것부터 바꿔야 한다라는 요런 큰 지문이었습니다.